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불금입니다. 어, 입추가 지났다고 날씨가 이렇게 온도가 한 사, 오 도 정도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? 벌써 바람부터 느낌이 틀린 것 같아요. 조금, 어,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, 어, 바람은 조금 시원해졌습니다. 어제, 어, 땜빵했죠. 어제 봉봉이. 늦어, 늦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낮에는 더워서 어떻게 여기에서, 어, 생활을 못하다 보니까 이게 리듬이 깨져버렸어요. 리듬이 깨져버렸는데 다시, 어, 이제 날씨가 조금씩 선선해지니까 다시 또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아이, 어, 주문 요청, 사진 보내달라는 요청이 많았어요. 정원공방분입니다. 정원공방분 트임분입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. 굉장히 멋있죠. 정원공방 사장님은 서양 화가신 것 같아요. 서양 화가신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우산으로다가, 어, 닉네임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예전부터 한번 올려보고 싶었던 아이들이었는데, 어, 우연히 <laughs> 어, 사장님을 찾아뵙고 올리기로 했습니다. 먼저는 라꾸분 해드렸었죠. 십육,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되면 이십오 나오고 요 앞에 재면 이십삼 나옵니다. 요 분홍 장미꽃으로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. 요렇게 여기는 트임으로 마감을 하셨고 장미로 요렇게, 어, 흘러내리듯 해주는 요런 아이입니다. 가격은 요 아이 팔만 원입니다. 할인은 아니 되옵니다. 비품이 아닌 이상은, 어, 할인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, 어, 사장님은 십만 원 말씀하셨는데 봉봉이가 팔만 원까지 내려놨습니다. <laughs> 잘했죠. 그래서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이번 아이는 연꽃입니다. 딱 봐도 나는 연꽃이야 라고, 어, 써있죠. 이렇게 트임이 돼준 아이입니다. 전 진짜 나무질감 같아요. 나무질감처럼 요 밑에는, 어, 이렇게 또 사각으로 구멍을 다 이렇게 내주셨어요. 바람구멍을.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가 다리입니다. 여기까지가 다리이고 위에는 나팔처럼 조금 이렇게 벌어진 상태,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요거 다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 만드시는 거 아시죠? 손으로 빚어서 만든 주물럭분. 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수량이 몇 개 안 나오는 게 흠이에요. <laughs> 수량이 몇 개 나오질 않습니다. 여기 정원공방, 어, 요 우산으로 돼 있는 요 아이가 정원공, 정원공방입니다. <laughs> 요렇게 요 아이도 팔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큰 아이는 이렇게 딱 두 개 나왔어요. 두 개 나와서 두 개밖에 없답니다.
감상하시고 팔만 원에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카라죠. 카라. 어, 봉봉이는 노란 카라도 이쁘고 흰색 카라도 이쁘고 보라색 카라도 이쁜 것 같아요. 다 색감이 확연하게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흰색 카라입니다. 사이즈 십, 그 다음에 키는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어우 시원하게 해주셨죠. 저거 일일이 다 구멍 뚫냐고도 힘들어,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보시면 여기 정원이라고 요렇게 우산 표시예요. 그리고 카라를 요렇게 엣지 있게 해준 아이. 이 아이도 아, 괜찮습니다. 이 아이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연꽃입니다. 연꽃 요렇게, 아, 연꽃도 연잎밥도 있고 요즘은 어, 연잎 빙수도 있더라고요. 연잎 빙수도 어, 굉장히 맛있습니다. <laughs> 어디 가면 있냐고요? 어, 안성 저쪽에 가면 연잎 빙수라고 치면 나와요. <laughs> 거기 가서 연잎에 나오는 빙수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. 십, 그 다음에 십칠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십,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번호 붙일게요. 이 아이가 사 번, 육만 원. 그리고 이 아이는 오 번, 오만 원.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이, 있어서 가격을 이렇게 봉봉이가 차별화 뒀는데 가격은 똑같이 왔어요, 사실. 근데 봉봉이가, 어, 이 아이는 가격을 조금 낮췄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육만 원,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흰색 리본분입니다. 아, 목대 있는 아이 식재 놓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. 요렇게 트임분 요렇게 띠 둘러고 여기는 여기다 해주셨고 요 아이는 요 엉덩이에다 이렇게 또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사이즈 구, 십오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육, 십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육 번, 육 번 오만 원, 칠 번 이 아이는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분홍 리본입니다. 분홍 리본 한 세트, 사이즈 칠, 그 다음에 키는 십육 되는 아이, 이 아이는 오만 원, 칠, 십구 되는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. 낱개로 갈 테니까, 어, 꼭 이렇게 세트로 안 하고 흰색, 분홍색 해도 이쁘고 연꽃, 리본 해도 이렇게 해도 어, 질감이 같은 어, 느낌이어서 이렇게 세트로 안 하시고 따로따로 하셔도 해서 식재해 놓으셔도 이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쁘죠? 라인도 참 이쁘게 잘 빠진 아이입니다. 팔 번 오만 원, 구 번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이. 어, 십일, 그 다음에 폭은 구 되는 아이, 키는 십삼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한 아이, 그 다음에 십일, 그 다음에 키는 십이 점 오, 십삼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요, 요게 공방분, 정원 공방분 적입니다. 닉네임입니다. 요 아이가 십 번, 요 아이가 십일 번, 요렇게, 어, 낱개로 갈게요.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아이로. 십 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꼭 뭐, 뭐, 뭐 같을까요? 나무 질감을 살려서. 그러게요. 뭐라고 표현을 해드려야 될까요? 그리고 이 아이는 십일 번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긴 아이. 여기 보석 박아줘도 이쁠 것 같아요. 반짝이는 별이 빛나는 밤에 보석 박아주면 이쁠 것 같은 아이. 십 번, 십일 번. 이 아이는 각각 사만 팔천 원, 십 번, 십일 번으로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정원 공방 라꾸분입니다. 라꾸분 이렇게 한 세트 단품으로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. 입구는, 그리고 안은 이렇게 생겼어요. 타원형이죠. 십삼, 그리고 팔 되는 아이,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. 단품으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여기는 나무 잎사귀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. 이렇게 보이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연두 연두하죠. 이 아이는 단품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는 장미 코사지입니다. 코사지, 어, 요 화병도 어쩜 이렇게 정교하게 잘 만들어 주셨나 모르겠어요. 사실은 요렇게 옆이거든요. 옆에 장미 코사지를 해준 아이 오만 원짜리입니다. 살짝, 어, 직사각입니다. 십. 그 다음에 요쪽에서 재면 구 나오고 요쪽에서 재면 칠 나옵니다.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. 키는 십이 되는 아이. 이쁘죠? 어, 독특하신 것 같아요. 칼라감도 독특하고 좀 독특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정원공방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단품, 어, 밑에가 뻥 뚫렸어요. 요렇게 옆에는 잎사귀로 마감재를 요렇게 해주셨고, 이렇게 뻥 뚫린 아이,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속파기분이라 만들기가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참 십이, 그 다음에 십구 되는 아이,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 단품 이렇게 생긴 아이, 여기도 다 구멍 해주셨어요. 보시면 이렇게, 어, 오만 팔천 원에 이 아이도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들고 갑니다. 두 아이 올려드립니다. 이렇게 생긴 두 아이, 삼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옆 라인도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 보이시죠? 잘 보이시죠? 여기도 이렇게 어디 하나 그냥 밋밋하게 해주신 게 없는 것 같아요. 색감도 오묘하니 라꾸만의 매력이 있는 아이. 팔, 그 다음에 팔 되는 아이, 팔, 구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로 들고 갑니다. 세트로 이 아이는 칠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도 장미코사지입니다. 장미코사지 이렇게 보시면 아, 정열적인 장미입니다. <laughs> 정열적인 장미. 아, 이렇게 재면 십이, 그 다음에 십오 점 오 되는 아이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다, 어, 밑에 뚫렸어요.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준 아이입니다. 확실히 뭔가 조금 이렇게 예술적 가치가 <laughs> 느껴지는 그런 느낌, 느낌 나지 않나요? 요 아이도 단품 오만 팔천 원에 장미를 그대에게 오만 팔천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장미코사지 아이죠. 사이즈는, 어, 이렇게 재면 팔 나오고, 이렇게 재면 십삼, 구, 십이, 그 다음에 폭은 팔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, 아, 이 아이는 이렇게 세트로 갈까봐요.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낱개로 갈까요? 세트로 갈까요? <laughs> 세트로 갈게요. 세트로 해서 이 아이는 칠만 이천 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단품입니다. 오만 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둘레둘레. 오, 여기 기둥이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요 다리를 양쪽으로 다 이렇게, 어, 조각을 해주셨어요. 이렇게 보시면 요 안도 이렇게 해주시고, 쉽지 않은데 하나만 <laughs> 들어주셔도 되셨을 텐데. 십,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입니다. 나뭇잎 있고 정원공방, 어, 마스코트, 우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단품 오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정원공방 트임분이죠. 어, 작은 아이를 안 올려드린 것 같아서 이 아이 하나 아이 올려드립니다. 구, 그 다음에 십 되는 아이, 팔, 어, 십일 되는 아이인데 여기가 약간 타원형입니다. 육 나옵니다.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요거 다 일일이 손으로, 어, 빚어서 만든 아이인 거 보이시죠? 뭐 이렇게 보시면 손, 손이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. 요렇게, 어, 주물럭분으로 만드신 분들이 손에 관절, <laughs> 관절이 많으시더라고요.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세트, 요 아이는 세트로 들고 갈게요. 세트. 아, 이거는 또 무엇이래? <laughs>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세트 육만 원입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불금에 드리는 정원공방 트임분 라꾸분이었습니다. 요 아이는 다리, 다리가 굉장히, 어, 독특한 것 같아요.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. 요 구멍이, 어, 뚫렸어요. 여기는. 그리고 옆에 요렇게 나무 질감을 옆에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, 어우, 다리가 굉장히 독특해요. 보니까 다 다리가 조금씩 독특한 것 같아요. 사이즈 십일, 키는 십일 되는 아이 얼마짜리였나요? 이 아이는 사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 십사, 십일, 어, 십일은 살짝 안 되죠? 십 점 오. 요 아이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요런 문양으로 요렇게, 요런 식으로 타원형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 주셨어요. 보이시죠? 요런 느낌의 질감의 아이입니다. 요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아, 이 다리 정말 <laughs> 색다른, 색다른데요? 아이고, 사고 칠라. 요렇게 요 아이는, 어, 계단가로 들고 갑니다. 이십 번, 이십일 번 사만 팔천 원씩 들고 갑니다. 이십 번 사만 팔천 원, 이십일 번 사만 팔천 원. 요렇게, 어, 들고 가면서 즐거운 불금 되시고요. 이제 휴가는 얼추 끝났지요. 봉봉이는 휴가 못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휴가 못 다녀왔어요. 너무 더워서, 어, 헐떡헐떡 되다가 아, 새벽에 나와서 일하고 저녁에 나와서 <laughs> 영상 찍고 막 쳇바퀴 돌듯 땀을 비오듯이 흘리고 막 한 달을 그렇게 보냈더니 조금 체력이 방전이 되더라고요. 조금 힘들긴 한데 어, 다시 체력 보충해서, 그래서 팔월 달에는 영상을 자꾸 빼먹어요. 못 찍겠더라고요. 이렇게 어, 오후 시간 되면은 포장하다 보면 또 시간대를 놓치게 되고, 이렇게 시간 타임을 자꾸 안 맞게 되다 보니까 어, 영상을 제대로 팔월에는 못 올려드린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열심히 전력 투구하겠습니다. 봉봉이 내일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